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일자리 창출을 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문재인 정부는 처음에 일자리를 많이 만들겠다 해서 많은 사람들이 정권을 만들어 줬습니다. 근데 지금 약 80조를 지금 3년 동안 썼습니다. 그러면 일자리가 80조를 쓰고 일자리가 됐느냐? 안 됐습니다. 지금 110만 명이 일자리를 못 구하고 있는데 그분들한테 만약에 1인당 돈을 줬으면은 8천만 원씩 돈을 줄 수 있었습니다. 그 주는 게 안 나았겠어요? 20대, 30대 분들이 일자리를 많이 만든다 하니까 지지를 해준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자영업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문재인 대통령 지지를 했단 말입니다. 그런데 지금 일자리가 됐습니까? 안 됐지 않느냐 말이에요. 돈은 돈대로 80조를 쓰고도 일자리 창출이 안 됐단 말입니다. 지금 110만 명이 일자리가 없습니다. 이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래서 일자리도 지대로 못했다는 겁니다. 정부에서 만드는 거는 한정이 있어요. 아르바이트 뿐이 안 돼요. 왜? 국민 세금으로부터 가지고 만들어줄 뿐이 없기 때문에 알바뿐이 안 돼요. 그럼 지금 2030 세력들이 가고자 하는 회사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그 회사가 지금 없어요. 외국으로 다 떠났어요.
그래서 지금 2030 세력들은 아직 자기들 일자리도 못 구하면서 문재인 대통령 지지를 하고 있는데, 그거는 뭐 각자 뭐 생각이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이렇게 일자리가 없으면은 내수 경기가 살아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자리 대통령 아닙니다. 예. 그리고 보고 또 자영업자들 수만 명이 문재인 대통령 지지했지만은 지금 와서 그분들은 더 힘들게 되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잘 보시고 결단을 하고 포 한 포라도 한 포라도 감성적으로 행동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 자영업자들 자기 눈물 날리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? 누구한테 원망하겠어요? 대통령한테 원망할 겁니까? 누구한테 원망하겠습니까? 그래서 일자리 창출은 어렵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 정권에서는 절대 만들 수가 없습니다. 지금 1년 반 남았는데 1년 반 동안 2030 세력들은 그냥 일자리 못 구하고 그냥 있어야 됩니다. 모르겠습니다. 다음 정권이 바뀌면은 뭐 정권이 누구가 되든지 다음 정권이 바뀌면은 공장을 나가 있는 공장을 불러들이고 또 공장을 유치를 또 하고 또 노조도 좀 그 방법에서 생각을 해야 되고, 무조건 노조가 강성적으로 하면은 여기서 살아남을 기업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노조도 나라가 어려울 때는 같이 동참하고 해야지, 내가 바라는 걸 내가 이득 얻을 걸 다 얻으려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? 지금 뭐 10대 기업에서 지금 연봉이 보통 8천만 원, 1억씩 다 되지 않습니까? 거기서 더 얼마만큼 더 해줘야 됩니까? 연봉을 2억 3억 줘야 거의 맞습니까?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? 그러면 결국은 나라 공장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은 여러분들이 어디서 거기 다 8천만 원의 연봉을 받을 수 있겠어요? 그래서 이제 노조도 생각을 달리 해야 됩니다. 과거식으로 하면은 본인들도 죽고 나라도 죽습니다.
경제를 지금 살릴 수는 없습니다. 어떤 방법이든지 경제 살아날 수 없습니다. 제가 뭐 자꾸 코로나19 때문에 경제가 나빠졌다, 일자리가 안 된다는데 그건 아닙니다. 올 3, 4월 때 코로나19가 왔는데 그럼 그 앞전에부터 안 그리 됐느냐? 2030 세대 취업이 그러면 작년에는 취업이 잘 됐는데 올해만 지금 안 됩니까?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? 2030 세력들을 하면 내 말이 거짓말인가 하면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. 그래서 청와대에서 요란하게 일자리 만든다고 일자리 대통령 한다고 현황판을 붙이고 그 현황판이 지금 어디 다니는 거 압니까? 그래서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붓기는 80조 부은 게 어디를 부었느냐? 2030 세력들한테 80조를 쓴 게 아닙니다. 일자리 만드는 거 아닙니다. 그 전부 다 알바로 다 나간 겁니다. 알바. 그래서 이제는 경제 전문가가 없으면은 경제 파트가 바뀌고 문재인 정부에서 경제를 아는 사람이 있어야 이 경제를 돌아가지, 지금 책상 위에 앉아서 하는 경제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. 그 경제를 이루기 위해서는, 일자리를 이루고 경제를 이루기 위해서는 특단의 조치를 해야 됩니다. 특단의 조치가 뭡니까? 나가 있는 기업들 들어오고 또 10대 기업들이 많이 기업을 만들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 제재 다 막아놨고 뭐라고 소득주도 성장 때문에 뭐를 하겠느냐, 최저임금 올려가지고 지금 뭐를 하깁니까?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. 기업들은 떠나게 돼 있어요. 결국은 이런 식으로 가면은요, 만약에 다음 또 정권이 또 이런 식으로 바뀌면은요, 대한민국은 살아날 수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일자리 그걸 갖다가 2030 세력들한테 취업 못하니까 8천만 원씩 그만 줘피고 그랬으면 엘로 그분들은 더 나아겠지요. 경제적으로나 모든 게. 그래서 일자리 창출을 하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판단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할 사람이 없어요. 정부에서는 누군가의 지금 그 일자리 창출에 올인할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참 한심합니다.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